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김액에 대해서 배웠는데 또 이제 배운 거 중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?
선생님한테 한 개 여쭤볼 게 있는데요.
네.
이번에 그 수능 보는 조카가 있어요.
어, 조카가 수능 보시는구나.
예.
네.
예, 근데 평상시 때도 어, 조금씩 뭐 신경 쓰는 일이 있거나 아니면 뭐 스트레스 받거나 이런 일이 있으면 소화가 잘 못 시켜서 뭐 체하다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번 수능 때 어떻게 잘 할 수 있게 소화를 잘 할 수 있게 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해서 여쭤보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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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네. 네. 아, 수능이 언제예요? 이번 주 목요일이군요.
목요일.
목요일.
그럼 오전반에도 수능에 대해서 또 물어보셔가지고 여러 가지 처방들 알려드렸는데 혹시 또 수능과 관련해서 수험생들한테 이런 거 좀 처방 좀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거 또 궁금한 거 있으실까요? 어, 네, 네, 네.
지금 저 있는데 수험생들 긴장 많이 하잖아요.
그쵸, 네.
그래서 아침밥 뭐 잘 못 먹고 그러다가 보면 설사도 할 수 있을 텐데 뭐 그럴 때 뭐 좋은 뭐 수지침 뭐 있으면 네네네.
네, 네. 아, 설사도 할 수 있죠. 네, 네. 또 시험 보다가 갑자기 <laughs> 화장실 가거나 그러면 또 큰일 나니까.
네.
자, 그러면은 어, 또 이제 그 긴장하다 보니까 소화도 잘 안 되고 할 경우에 또, 또 이렇게 또 공부하다가 또 긴장해서 좀 이제 장이 안 좋아서 설사가 나거나 또 변이 잘 막혀서 안 나올 때 그런 처방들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 우리 이미 다 배운 내용 중에 있을 것 같아요.
예.
자, 소화가 잘 안 될 때 우리 위장 부분은 어디라 그랬죠? 손바닥의 가운데가 배꼽이고 고기보다 살짝 윗부분,
가운데. 위, 예.
네.
여기를 어떻게 해주라 그랬어요? 어, 마사지 해주라 그랬죠.
마사지.
그래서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여기 볼록 튀어나온 이 부분을 한 삼십 회 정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제 마사지 해주셔도 좋고, 소화 잘 되라 같이 해볼까? 시작. 소화 잘 되라, 소화 잘 되라, 소화 잘 되라, 이런 식으로 한 삼십 번 정도 해주시게 되면 소화를 이제, 어, 이제 그 잘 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
소화 잘 되라. 소화 잘 되라. 소화 잘 되라.
그 다음에 또 이제 갑자기 뭐 설사가 나거나 좀 이제 장에 문제가 있을 때, 그럴 때는 우리 몸에서 장이 배꼽을 중심으로 있잖아요. 그래서 손바닥에서도 마찬가지로 손바닥의 가운데가 배꼽이고 그 주변이 장이니까 이번에는 세 손가락을 손바닥 가운데다 대시고 이렇게 돌려가면서 장 편안해져라 해볼까? 시작. 장 편안해져라, 장 편안해져라, 장 편안해져라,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장 편안해져라. 장 편안해져라. 장 편안해져라.
그래서 우리 조카분한테도 꼭 알려주시고 소화 잘 되도록 해주고, 그 다음에 요거 또, 어, 영상을 보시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, 또 수험생 가족 여러분들도 이 그 우리 수험생 또 지금 이번 시험 보지 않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도 이 위장이 안 좋을 때, 속이 불편할 때, 어, 위장 마사지 하는 거, 그 다음에 좀 장에 문제가 있을 때는 장 마사지 하는 걸 꼭 잘 기억하셨다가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
자, 우리 수지침 봉사단 여러분, 이번 주 목요일 날 다 우리 전국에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, 열심히 공부한 만큼 자기 실력 잘 발휘하도록 같이 응원 한번 보내드릴까요? 네.
네.
자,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힘내세요!
힘내세요.
아, 약했어, 약했어. 다시 한번 수험생 여러분 힘내세요. 힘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세 분을 추첨해서, 몇 분이요? 세 분을 추첨해서 몸신의 건강 꿀팁 서암봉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. 진짜요, 진짜. 자, 지금 다시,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. 띠디디디디디.